40대 주부 A씨는 최근 일상생활에서 눈의 피로함을 종종 느꼈는데요. 눈앞이 혼탁하고 이물질이 시선을 따라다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런 증상은 하얀 벽이나 책을 볼 때 더 심해졌는데요. 생활의 불편함이 심해지자 병의 심각성을 느껴 병원을 찾은 A씨의 진단명은 다름 아닌 비문증이었습니다.
우리 눈은 가장 겉에 있는 각막을 통해서 수정체를 통해서 유리체, 망막으로 빛이 전달이 됩니다. 그런데 이 유리체 안에 불투명한 물질이 생겨서 망막에 반사돼서 마치 어떤 물체가 떠다니는 것처럼 또는 날파리가 떠다니는 것처럼 하는 현상을 날파리증 또는 비문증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비문증은 나이가 들수록 좀 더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자료에 따르면 비문증 환자 연령대가 50대 30.2%, 60대 30.7%로 가장 많으며 환자 성별은 여자 63%, 남자가 37%로 여자가 약 2배 더 많았는데요. 한 해 동안 비문증으로 병원을 찾은 사람은 22만 2,428명으로 전년 대비 약 4.7% 늘어나는 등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유리체 자체는 단백질과 콜라겐으로 되어 있는 투명한 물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드심에 따라서 이러한 콜라겐이 액화가 일어나서 유리체 자체가 망막에 단단히 붙어 있는데 이런 유리체가 망막에서 떨어지는 현상, 즉 후유리체 박리가 발생합니다. 이런 유리체 박리가 발생하면 유리체 내에 투명하지 않고 혼탁한 물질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물질 자체로 인해서 비문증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흔히들 이런 후유리체 박리는 한 40대 이후에 노화 현상으로 일어나지만 근시가 심하거나 또는 눈에 외상을 받으신 분들한테는 좀 더 젊은 나이에 20, 30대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시가 아주 심한 고도근시에는 10대에도 이런 비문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눈은 빛이 망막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유리체가 있는데요. 유리체는 90%는 물, 나머지는 콜라겐 섬유로 이루어진 투명한 젤리 형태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유리체가 액체로 변하는 액화 현상을 거치면서 시신경과 단단히 붙어있던 부분이 떨어져 나가게 되는데요. 이렇게 떨어진 부분은 투명하지 않고 혼탁해지기에 눈으로 들어가는 빛의 일부분을 가려 벌레, 아지랑이 등으로 시야에 보이게 됩니다.
비문증으로 오신 분들은 증상을 매우 다양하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어떤 분들은 조그만 점이 보인다든가, 어떤 분들은 실 같은 것이 보인다든가, 어떤 분들은 거미줄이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눈에서 벌레가 잔뜩 떠다닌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이런 비문증 자체는 맑은 하늘을 보거나 또는 흰 천을 봤을 때 훨씬 더 심하게 나타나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이 비문증하고 동시에 나타날 수 있는 증세 중에 하나는 섬광증입니다. 빛이 번쩍번쩍하는 증상이 있으십니다. 이런 증세가 있으시면 비문증 중에서도 좀 더 주의하셔야 됩니다.
노화로 인한 비문증과 병적 비문증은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반 비문증은 시력 저하가 나타나지 않지만 노화로 인한 비문증은 시력 저하를 동반할 수 있는데요. 시야의 한 부분이 가려 보이는 증세가 동반된 경우 망막박리 증세일 수 있으므로 반드시 진료가 필요합니다.
일단 눈앞에 떠다니는 증세가 있으시면 안과에 오셔서 망막에 이상이 없으신지 검사를 일단 받으셔야 됩니다. 일단 별 망막에 이상이 없다시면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만약에 지내시다가 이러한 비문증, 점이나 선 같은 것이 갑자기 어느 순간 많아진다든가, 또는 빛이 번쩍번쩍하는 섬광증이 동반되는 경우가 있다든가, 이런 경우는 다시 한번 병원에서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 섬광증과 이러한 비문증이 많아지는 경우에는 망막이 찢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또는 전에 망막이 열공이 있어서 레이저를 하셨다든가 망막박리 수술을 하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검사를 받으셔야 되겠고, 특히 고도근시 있으신 분들한테 이런 증상이 나타나시면 반드시 망막을 정밀하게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비문증이 처음 발생하게 되면 비문증 개수나 모양에 상관없이 안저검사를 시행하여 망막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망막과 유리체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동공을 확대시키고 시행하는 안저검사가 필수인데요. 검사 전 30분에서 1시간 정도 확장 점안약을 넣은 후에 동공이 확대되면 눈 속에 빛을 비추어 검사합니다. 세극등 현미경이나 검안경을 이용하여 관찰할 수 있고 사진을 촬영하여 관찰할 수 있습니다. 망막열공은 보통 주변부 망막에서 발생하는데 눈의 내면은 둥근 곡면이므로 주변부 망막의 검사는 쉽지 않습니다. 구석구석 정밀한 관찰을 위해 필요한 경우 안구를 압박하는 기구를 사용하여 검사하며 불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검사한 당일에는 동공이 확대되어 있어 눈이 부시고 흐리게 보일 수 있어 운전이나 독서가 어렵습니다.
비문증이 있을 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망막 열공이죠. 망막이 찢어지고 망막박리가 발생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비문증 자체도 좀 더 많아지고 또는 나타나는 현상이 좀 다릅니다. 또는 불빛도 번쩍번쩍한 섬광증도 동반되고요. 좀 더 증상이 심해지면 어느 부위에 커튼 친 것처럼 잘 안 보이게 되고 또는 물체가 휘어지는 변시증 같은 것도 동반돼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반드시 안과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당뇨가 있으신 분들한테 비문증이 처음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점처럼 조금 떠다니는데 이게 유리체 출혈이 되면은 검게 좀 더 많이 나타나고 좀 붉게 나타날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망막에 어떤 혈관병이 있거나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흔히 비문증이 있다고 무시하지 마시고 그런 것이 발생하면은 안과에서 다시 한번 검사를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생리적 비문증은 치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비문증은 대부분 호전되며 또한 적응됩니다. 비문증이 있는 사람은 그 물체에 대해 자꾸 신경을 집중하는 습관이 생기는데 이는 증상을 해결하는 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해결 방법은 눈 검진을 통해 단순한 생리적 비문증이라는 것을 확인한 후 이를 무시하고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흔히들 비문증이 있으신 분들이 오셔서 이거 치료를 바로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없으십니까 물어보시는데 바로 없앨 수 있는 방법이 특별히 마땅치가 않습니다. 아주 심각한 경우는 치료를 시도를 합니다. 레이저로 유리체를 융해시키는 방법이거든요. 야그 레이저로 해서 파괴시키는 방법들이 있고요. 또는 유리체 혼탁이 아주 심한 경우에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으신 분들은 유리체 절제술을 해서 이러한 혼탁을 제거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은 큰 문제 없이 시간 지나면서 대부분 없어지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간혹 라식, 라섹 등 시력 교정술을 한 사람들은 수술 후 비문증이 생겼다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많은 전문가가 이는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시력 교정술은 각막을 깎아서 교정하는 수술이라 유리체 이상으로 생기는 비문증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흔히들 비문증은 크게 치료를 하지 않고 대부분 좋아지지만 아주 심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치료는 레이저로 비문증을 융해시키는 방법이죠. 그래서 레이저를 쏴서 이 비문증이 있는 것을 파괴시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이 근본적인 치료가 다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큰 유리체 혼탁을 작게 쪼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런 레이저 치료 자체가 레이저가 망막에 도달하게 되면 망막에 손상을 줄 수 있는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죠. 물론 두 번째 방법은 유리체 절제술입니다. 근본적으로 유리체 혼탁 있는 자체를 다 없앨 수 있는 방법이죠. 수술입니다. 이런 수술 자체는 역시 합병증이 생길 수 있죠. 백내장 생길 수 있죠. 출혈 생길 수 있죠. 염증들이 같은 합병증이 발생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백내장 수술 후 부작용으로 비문증이 생길 수 있나요?
백내장 수술하시고 없던 날파리증, 벌레가 보이고 또는 거미줄이 보이신다는 분이 있으세요. 실제적으로 백내장 수술하시고 나셔서 유리체 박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백내장 수술 자체가 유리체의 변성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발생할 수 있는데, 또 한 경우는 백내장으로 인해서 유리체 혼탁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비문증이. 그러다가 눈이 좋아지니까 원래 갖고 있던 이 비문증 자체가 좀 더 선명하게 보이는 경우도 있으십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비문증을 치료할 수 있는 약이 없다는데 사실인가요?
비문증이 많이 힘들어 하셔서 혹시 복용약이 없는지 찾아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비문증의 원인 자체가 유리체 내의 단백질이 변성이라고 액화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액화를 더 빨리 시키는, 융해를 빨리 시키는 단백질 분해제라든가 또는 항염증제 자체를 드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그렇지만 아직까지도 의학적으로 확립된 치료제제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비문증은 노화에 의해 흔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환자는 증상이 나타나면 부유물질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그 물체를 무시하고 지내는 것이 좋은데요. 가볍고 일시적인 증상은 문제가 안 되지만 갑자기 부유물질 수가 늘어나는 등 심각해질 경우 다른 질환을 의심해보고 안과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비문증은 나이가 드시면서 흔히들 많이 발생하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나이 드신 분들 친구끼리 얘기하시다가, 아, 나 날파리증, 벌레 같은 게 있어 하면, 아, 괜찮아, 그거 아무 문제 없어, 시간 지나면서 없어질 수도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렇게 많은 경우에 없어질 수도 있고 별 문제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그것이 섬광증, 빛이 번쩍이거나 좀 많거나 이러면 반드시 안과에서 검사를 받으셔야 되겠고요. 특히 당뇨 또는 혈관병들, 이런 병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무시할 게 아니라 안과에서 정밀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